여러분 하몽. <laughs> 정말 아주 정확해야 된다. 아, 나 정확하게 한 것 같았는데 방금? 어쨌든 뭐 정확하지 않았으니까 이런 일이 일어났겠지만 뭔가 이상하단 말이야. 밀초씨 반가워요. 으앗! 방학 했어? 뜨뜨뜨. 아직 안 했어? 되게 늦게 해. 왜 이렇게 늦게 해? 한 대도 엄청 많던데? Good. Not bad지? Good은 아니고. 정확하게 하라고? 오케이. 갱아지 hi. 갱아지 주면은 뭐 줘? 포인트 줘? 음. 으아! 와, 저 운이 너무 없다 이거는. 그죠? 정확해 이건 진짜. 왜 안 정확한데? 이게 왜 안 정확한데? 누구보다 정확했잖아. 선생님 아니에요? 저 누구보다 정확하지 않았어요? 왜, 뭐가 문제인데? 아닌가? 내가 뭔가 잘못했나? 선생님이 봐도 달라요? 내가 확실히 달라? 아, 그래요? 다시 내가 내 리플을 보고 선생님 리플을 보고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 내가 정확히 알 것 같아.
또, 또, 또. 그래도 못할 정도는 아니겠지. 위치만 정확히 잘하면 되는 건데, 그쵸? 이렇게. 맞죠? 맞죠? 이렇게 하면 저 자식이가 먹는데 내 거? 쟤 언제 잡냐? 쟤 먹, 제가 내가 내 거 자꾸 먹어. 여기를 오지게 잘하시던데 저는 진짜 여기는 오지게 못하겠어요. 어, 저거 어떡해? 저거 놓고 가는 거 맞아요? 위에 거 저거 저거? 별제? 별곰파? 몇 점 나와야 돼요? 아, 저건 놓치는 거 맞아요? 아, 오케이. 재밌게 보셨다면 아, 구독과 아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, 빠몽.